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추워지기 시작했습니다. 겨울 과일이라면 빼놓을 수 없는 대표적인 과일이 바로 귤입니다. 그런데 귤과 함께 먹은 바로 이것 때문에 암에 걸리고 치매를 유발한다는 사실 알고 계실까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미리미리 알아두어 암과 치매를 예방하기 위한 최고의 궁합 음식과 최악의 궁합 음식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바쁘시니까 핵심 사항만 빠르게 짚어보겠습니다. 가볍게 틀어놓고 두 번 정도 다시 들으시면 이해가 잘 되실 겁니다. 본격적으로 알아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좋아요는 최고의 건강정보를 보내드리는데 큰 힘이 됩니다. 겨울의 대표적인 과일이라고 하면 귤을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귤은 겨울이 제철인 과일로 새콤달콤하고 맛도 좋지만 비타민을 비롯해서 각종 영양소가 풍부한 과일입니다. 귤은 뼈 건강에도 좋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의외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요. 귤의 비타민C와 베타크립토산틴 성분이 골다공증 위험을 낮춰주는데 나이가 들면서 골밀도가 떨어지면 뼈가 약해지고 구멍이 뚫리는 골다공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베타크립토산틴은 귤의 색소 성분인 카로티노이드의 한 종류로 귤 100g당 3.22mg 정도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양은 오렌지의 46배, 레몬의 161배나 많은 양입니다. 베타크립토산틴은 카로티노이드 중에서도 인체 흡수가 가장 뛰어나고 우리 몸속에서 장기간 머무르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여성들은 일반적으로 45에서 55세에 접어들면 자연스럽게 폐경기가 찾아오는데요. 특히 추운 겨울이 오면 중년 여성들은 평소보다 뼈 통증을 더 많이 느끼게 됩니다. 특히 폐경기 여성은 에스트로겐이 급격히 감소하고 대사작용이 떨어져 뼈 손실이 더 빨리 진행됩니다. 요즘처럼 추운 날씨에는 혈관이 수축되고 관절 부위 근육과 인대가 뻣뻣해져 작은 충격에도 뼈가 쉽게 부러질 수 있어 나이 드신 여성분들은 주의해야 하는 계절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우리 건강에 좋은 귤도 같이 먹었을 때 건강에 해로운 음식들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실까요? 귤과 함께 먹었을 때 암과 치매를 유발할 수 있는 나쁜 궁합의 음식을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귤과 함께 먹으면 우리 건강을 해치는 상극의 음식은 바로 당근입니다. 비타민을 많이 함유하고 있는 당근은 귤과 함께 드시면 안 좋은데요. 그것은 바로 당근 속에 있는 비타민C를 파괴하는 아스코르비나제라는 효소의 작용 때문입니다. 이 효소가 그들과 당근을 함께 먹었을 때 귤 속의 비타민C를 파괴해버려 몸에 좋은 영양소를 섭취할 수 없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아스코르비나제는 호박과 가지에도 당근과 같이 많이 함유하고 있어 같이 섭취하시면 좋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귤의 특별한 영양소를 살펴보면 귤의 하얀 속껍질에는 비타민 P로 불리는 헤스페리딘 성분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성분은 중성지방을 제거하여 동맥경화나 고혈압 등 혈관질환 예방에 도움을 주는데요. 비타민C와 비타민 P는 모세혈관을 튼튼하게 하는 작용을 해서 직접적으로 혈관 건강에도 좋은 영향을 줍니다. 귤 껍질에 더욱 풍부한 플라보노이드와 쿠마린 성분도 혈관 건강에 아주 좋은데요. 귤 껍질을 활용한 귤피차를 만들어 먹는 것도 좋겠습니다. 귤피차를 만드는 방법은 우선 귤 껍질을 식초물에 담가놨다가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은 다음 잘게 채 썰어주세요. 그리고 바짝 말려준 다음 망에 귤 껍질을 넣고 뜨거운 물에 우려서 마시면 된답니다. 정말 간단하죠. 동의보감에서 감귤은 입맛을 돌게 하고 소화를 돕는 것은 물론 소갈증을 멎게 한다고 나와 있는데요. 실제로 귤 껍질과 씨는 약용으로 쓰였습니다. 감귤에는 피부를 매끄럽게 하고 혈색을 좋게 하는 비타민C와 피로의 원인 물질인 젖산을 분해하는 구연산 등이 풍부하게 함유돼 있습니다. 감귤 알맹이를 싸고 있는 속껍질에는 변비를 없애주고 설사를 억제하는 식이섬유인 펙틴이 가득 들어 있습니다. 또한 건강유지와 질병 예방에 좋은 성분인 플라보노이드, 카로티노이드 등이 많이 함유돼 있는데요. 플라보노이드는 혈관의 염증을 줄이고 몸에 좋은 콜레스테롤을 증가시키는 반면 나쁜 콜레스테롤은 낮추는 작용을 한다고 합니다. 지방세포 분해를 억제하는 등 항비만 효과도 있고 카로티노이드는 노화와 성인병 발병의 주요 원인 중 하나인 활성산소의 생성을 억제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다음, 귤과 같이 먹으면 그 효과가 배가 되는 최고의 궁합 음식은 브로콜리입니다. 브로콜리는 칼슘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데요. 이 칼슘은 골다공증 예방과 치료를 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브로콜리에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 또 다른 영양소는 비타민 K입니다. 비타민 K는 뼈 조직 안에 있는 특정 단백질을 활성화해 주어 뼈의 밀도를 높여주고 강도를 높여주어 건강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미국 국립암연구소는 브로콜리를 최고의 항암식품으로 꼽았는데 브로콜리에는 비타민C 외에도 비타민 A, 비타민 B, 칼슘, 칼륨 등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채소 중에서도 영양가가 으뜸이라고 했습니다. 특히 비타민C가 풍부해 레몬의 2배, 감자의 7배나 들어있어서 겨울철 부족한 비타민C를 섭취하기에 좋은 채소입니다. 게다가 가격도 저렴해 어디서든 쉽게 구할 수 있어 꼭 같이 챙겨 먹으면 좋은 식품입니다. 다음 두 번째로 귤과 함께 먹으면 우리 건강을 해치는 상극의 음식은 바로 우유입니다. 귤을 먹고 음료수 대신 우유를 한 컵 먹는 경우가 있는데요. 칼슘이 많은 우유와 같이 먹으면 건강에 도움될 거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귤과 우유는 좋지 않은 궁합의 음식입니다. 우유의 단백질 성분인 카제인이 귤의 산성분을 만나면 엉겨붙으면서 응고가 됩니다.
귤이나 오렌지처럼 산 성분이 많은 우유와 함께 드시면 응고되어 덩어리를 만들고 위장으로 들어가 위산과 만나게 되면 더욱더 응고가 되어 소화 흡수되는 시간이 길어지고 이 때문에 속이 더부룩하고 불편한 겁니다. 다음 두 번째 귤과 같이 먹으면 그 효과가 배가 되는 최고의 궁합 음식은 견과류입니다. 견과류는 칼슘과 단백질, 그리고 마그네슘과 비타민 D, 미네랄 등 다양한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어 뼈 건강에도 많은 도움이 되는데요. 그 중에서도 아몬드와 호두에는 마그네슘과 칼슘, 철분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골다공증에 좋은 귤과 함께 드시면 뼈 건강도 챙기면서 맑은 혈액을 만드는 데도 도움됩니다. 귤과 견과류를 보다 맛있게 먹는 방법은 귤과 견과류, 시금치 등을 섞어 샐러드를 만들어 먹으면 좋습니다. 시금치에도 칼슘과 비타민 K와 비타민 C가 풍부해서 골다공증에 좋은 음식인데요. 여기에 귤과 견과류까지 더해져서 나이 들어 약해진 뼈를 튼튼하게 해주고 골다공증의 최고인 레시피입니다. 세 번째는 궁합에 안 좋은 음식이 아니라 먹으면 안 좋은 분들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당뇨가 있는 분들입니다. 귤은 다양한 영양소로 우리 건강에 많은 도움을 주지만 당뇨 환자들이 드시면 안 좋은 부분이 있습니다. 귤의 높은 당분 때문인데요. 귤 속에는 소화와 흡수가 빠른 단순당의 함유량이 매우 높은데요. 그래서 급격한 혈당의 상승을 일으키고 췌장의 인슐린 분비를 자극해서 몸속의 지방합성을 빠르게 하기 때문에 겨울철에 비만을 유발하고 체내 염증도 증가할 수 있어 혈당이 높으신 분들은 주의하셔야 합니다. 그러나 그렇게 많은 걱정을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당을 체크하시면서 적당량 드시면 문제가 안 되는데요. 귤 속에 다양한 비타민 성분과 항산화 성분이 있어 혈액 속의 지질 함량을 낮춰주고 뇌기능 활성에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치매를 예방하는 데도 좋은 과일입니다. 다음 두 번째 귤과 같이 먹으면 그 효과가 배가 되는 최고의 궁합 음식은 멸치입니다. 멸치에는 비타민 D 성분이 풍부하고 칼슘 또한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비타민 D는 칼슘의 흡수를 도와줘 뼈를 단단하게 하는 역할을 하고 멸치에 함유된 단백질 성분은 뼈의 구성 성분인 콜라겐 형성을 도와주어 귤과 같이 섭취했을 때 효과가 배가 되는 좋은 궁합의 식품입니다. 콜라겐은 뼈의 주요 구성 성분 중 하나인데요. 뼈를 건강하게 만드는 역할을 하고 뼈를 단단하게도 하지만 탄력을 유지하는 데도 역할을 합니다. 콜라겐은 이처럼 뼈 건강에 도움을 주고 골다공증을 예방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그럼 귤과 멸치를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앞서 말씀드린 귤 껍질을 이용해서 차를 만드는 것과 비슷한데요. 귤 껍질에는 알맹이보다 비타민C가 4배나 더 많고 비타민C는 콜라겐의 형성을 돕는 역할을 하고 뼈 건강에 아주 좋은 역할을 합니다. 우선 깨끗이 씻은 귤 껍질을 얇게 채 썰어줍니다.
그리고 멸치는 비린내를 없애주기 위해 프라이팬에 살짝 볶아줍니다. 그리고 귤 껍질과 멸치를 함께 볶아주면 끝. 이때 취향에 맞게 간장과 물엿 등을 넣어서 볶아주시고 여기에 호두도 추가해주시면 아주 고소하고 맛있는 귤 껍질 멸치볶음을 드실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귤과 함께 먹으면 우리 건강을 해치는 상극의 음식과 귤과 함께 드시면 그 효과가 배가 되는 최고의 궁합 음식을 함께 알아봤습니다. 귤과 상극이 되는 음식은 피해주시고 좋은 궁합의 음식을 함께 섭취하셔서 건강 잘 챙겨보시기 바랍니다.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주변 소중한 지인분께도 영상 공유해주시고 항상 건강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